네, 네, 스타리그 스타크래프트 투 이천십육 시즌 원. 자, 파이널 매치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모두 박령우 선수가 이기고 이 승으로 출발했습니다. 진짜 이 박령우 선수의 포스는 엄청난 것 같아요.
네, 뭐 기존에 준비해 왔던 대로 김대엽 선수가 어, 불멸자 열 개만 모으면 이기지 않을까? 뭐 다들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어차피 가시지옥이랑 히드라, 바퀴 요 정도의 유닛들과 싸우기 때문에 불멸자, 고위기사, 집정관이 모이기만 하면 절대 질 수가 없다. 최고의 조합이 완성된다. 이런 이론은 분명히 있었는데 군락의 저그가 어, 과연 어, 이 조합을 상대한다면 어떻게 될까?
네.
무리군주.
음.
근데 그런 것들을 박령우 선수가 실제로 해냈습니다.
아, 그리고 그 중간중간 군락의 체제 변형을 할 때도 빈틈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어, 김대엽 선수 입장에서는 어떤 그 진짜 막강한 존재와 싸우는 그 압박감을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체제에 대한 대비를 전혀 다른 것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아도 그 당시에 보유했던 그 유닛 자체가 아, 러쉬를 뚫고 막 성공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유닛 구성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상태였고, 그냥 김대엽 선수가 일, 이 세트만 봤을 때는 아, 오늘 실수를 줄이자, 초반을 조심을 하자, 드랍에 대한 이런 공격, 이런 수비는 굉장히 좋아요.
네. 네.
근데 전체적인 판을 봤을 때는 박령우 선수가 일, 이 세트를 굉장히 준비를 잘 해왔다.
와.
프로토스에 대한 준비가 아니라 김대엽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잘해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가상의 적을 그리고 나서 청사진 그리고 어, 심지어는 계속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흐름을 갖고 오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 무대에 완전히 적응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 번째 경기에 또 나서는 이 박령우 선수는 그 존재감이 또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 김대엽 선수 넘어야 할 산이 지금 이중 삼중으로 쌓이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뭐 울레나가 세 번째 전장인데 뭐 기존에 오늘 이전에 박령우가 보여줬던 그 빠른 공격 패턴 이런 것들이 충분히 한 번쯤 나올 수 있는 전장이기도 하거든요.
네.
예, 김대엽 선수가 주눅 들면 안 됩니다. 예, 주눅 들면은 그 당시에도 이 대 영 상황에서 삼 대 영 스코어가 나올 때 마지막에는 깔끔하게 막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왜 경기를 패배했냐면 소극적인 움직임이 나왔기, 나왔기 때문이거든요. 예, 그런 움직임이 최대한 덜 나오고 김대엽 선수 본연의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만 지금부터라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본인의 성격이 대기만 성격이라면 오히려 이 무대에서 또 그런 형태를 보여줘야 됩니다. 자, 두 선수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박령우 선수와 김대엽 선수의 대결 이 대 영이지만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번 전장은 올인합니다.
네, 아직 뭐 삼 대 영도 아니고 이 대 영이기 때문에 예, 김대엽 선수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죠.
팔 년 동안 기다렸습니다.
그렇죠.
준우승 가지고 가기에는 너무 아깝거든요.
아깝죠.
예, 팔 년의 그 노력과 그 시간이 준우승이라고 하기엔 너무 터무니없는 보상입니다.
아쉽죠.
정말 김대엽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네, 그 무대에서 김대엽 선수가 이번에 한 발이라도 따라갈 수 있을지 준비 마쳤습니다. 박령우 선수와 김대엽 선수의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nine one one emergency one zero seven, hello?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스름탑에 이은 세 번째 전장은 울린합니다. 자, 열심히 시작 빨간색 적입니다. 박령우 선수입니다. 네, 다크가 우승하지 말입니다. 유시진 버전의 박령우 선수입니다. 네, 이에 맞서는 선수입니다. 일곱 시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김대엽 선수입니다. 장악토스 김대엽 드디어 해답을 찾았다. 한 발 한 발 나서면서 해답으로 인해서 동점까지 만드는 그림 그려보는 김대엽 선수입니다.
네, 박령우 선수는 이전장에서 항상 추출장 이후에 산란 모습을 가져갔습니다. 언제부터 빌드가 갈렸냐면 대군주를 찍으면서부터, 그때부터 바퀴소굴을 짓든 기란가피를 하든 뭘 하든 여기서부터 갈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물론 이제 무난하게 할 수는 있겠지만 박령우 선수가 항상 공중간에 가까운 거리 혹은 지상간에 가까운 거리를 저그에게 좋게끔 잘 활용해 왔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건물이 올라가는 겁니다.
네,
아,
실패는 했지만 여왕 드랍 그리고 정면으로 바퀴로 치고 들어가는 거 이거 진짜 무섭거든요.
네,
알아도 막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패하더라도 그 이후에 운영을 또 할 수가 있는데 물론 운영 자체가 쉬운 건 아니지만 워낙 초반에 들어가는 공격 자체가 무서워서 예, 프로토스는 정말 예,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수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연습을 통해서 일단 어, 가상의 박령우 선수와 어, 싸움을 할 때는 아마 김대엽 선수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또 좋은 대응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는 또 걸어봅니다.
네, 여왕이 달리면서 충분히 바퀴를 통한 플레이 또한 나올 수 있고요.
예.
어윤수 선수의 저 씩 하고 웃는 저 웃음의 의미가 박령우 선수의 우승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박령우 선수가 앞서 인터뷰에서도 사 대 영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일단 박령우 선수 바퀴 여섯 개 찍었습니다.
아, 네네.
음.
초반에 푸시가 굉장히 또 무섭고 빠르고, 네, 영을 쭉 찍어서 쭉 찍어서 우주관문 올라갔지만 정면으로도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예, 그런 단계를 이후에도 만들 수 있고요.
그렇죠. 이게 박령우예요.
네.
예.
정말 공격적으로 합니다. 이래야 이게 박령우거든요.
공격 본능하면 박령우 선수죠.
네, 오로지 머릿속에 공격 생각 입이 달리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우주관문 이후에 모선핵을 찍었기 때문에 모선핵의 에너지가 없어도 없을 수밖에 없고 일단 믿을 수 있는
네. 아.
야, 이거.
건 과충전으로 버티고 예언자가 수비 용도로 써야 됩니다.
네. 엉금엉금 마실 나온 여왕.
근데 정면, 네, 정면 위험한데요. 이거 무슨, 진짜 예언자가 떠났다가 예언자가 뭐 할, 크게 할 수 있는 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정면,
네. 에너지가 없어요. 자, 정면에서 공격까지. 자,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어,
어. 자, 조심해서 앞쪽으로 바퀴 공격.
네, 과충전 깨지면
어, 깨져요.
아!
모선핵 관문아직 관문아직 다
자, 모선핵
자,
깨져요, 다 깨져요, 모선핵 다 깨져요.
지켜야 돼요. 모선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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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선핵.
모선에, 모선에. 자, 모선 빠집니다.
자, 여왕 정리하고 개별충 잡아야죠. 개별충.
그렇죠. 자, 개별수 돌아갑니다.
자, 일단 탐사정 살리고.
돌아가면서 공격. 예. 자, 공격 끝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공격 갑니다.
자, 침착하기는 막고 있습니다. 아직은요.
네.
예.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 박령우가 일꾼을 찍고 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걷어내고 모든 시간 증폭을 연결체 걸어줘야 되는데요.
아! 자, 일단 모선, 모선의 지금 체력이 이예요, 이.
네, 살기 살아야 됩니다. 무조건 살아야 되고요.
여기서 떨어지면 조심해야 되고요.
네.
조금씩 피하면서 일단 김대엽 선수가 어떻게든 잘 막아내고 있지만 말씀해주신 대로 일벌레 한번 쭉 찍어줬어요, 박령우.
자, 이제 박령우 선수, 어, 김대엽 선수 달려야 됩니다.
아, 예. 네.
상대방의 추가 병력이 안 오면은 무조건 일벌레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달려서 상대방의 일벌레 못 찍게 만들고 시간 증폭 연결체 바꿔줘야 돼요.
지금은 어떻게든 죽을 힘을 다해서 저그를 괴롭혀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그냥 내비두면 김대엽 선수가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그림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자, 승자조 사 강 생각날 겁니다.
네.
예.
그땐 지금 안 들어가서 역전당했는데 이제는 김대엽 선수도 그때의 패배 왜 저는지 알 거예요.
맞아요.
한번 적극적으로 찔러봐서 뭐가 됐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시도를 해봐야죠.
그렇죠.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자, 컨트롤로 승부 봐야 됩니다. 최대한 공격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
네, 들어가서 어떻게든 정말 미칠 듯한 컨트롤로 앞뒤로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 견제 첫 번째 공격인 예언자가 일단 일벌레 건드려줬고요. 그러면서 정면 들어가는 김대엽.
네.
어쨌든 살아갈 수는 있기 때문에
네.
네.
이걸로 찔러보는 거 너무 좋아요, 김대엽.
자, 소방패 좋고요.
자, 자, 다 들어갑니다.
예언자도 있고요. 자, 여왕 잡히죠.
다. 자, 다시 한번 뒤쪽으로 빠지면서 공격 컨트롤까지 김대엽.
자, 추적자.
네, 막기 진짜 어려워졌습니다, 박령우 선수.
네, 추적자 숫자도 많고, 네, 공허에다가 예언자도 있습니다.
공원 보였기까지. 앞쪽에 공격, 그리고 병력이 어느덧 많이 왔습니다. 김대엽.
네, 기존의 김대엽의 단단함에서 이제는 주성욱의 노련함까지, 여유 있는
자, 여왕 하나, 여왕 하나.
그렇죠.
플레이까지 합쳐지게 됐을 때 비로소
그렇죠.
자, 이거 못 막죠. 이거 막기
아,
박령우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어렵죠.
추격자 도착.
자, 이거 막을 수가 없죠.
공격 강력합니다. 김대엽.
자, 김대엽 하나 따내나요?
자, 이미 역전됐습니다.
자, 자, 분위기 왔습니다.
자, 공허, 공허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공허를 잡을 수가, 잡을 수가 없어요.
어, 없습니다.
자, 공업 빼는 컨트롤 좋고요.
뒤쪽으로 빠지는 공허. 김대엽 선수 연까지로 잡아주고요.
자, 거의 다 왔어요, 김대엽. 자, 병력 계속 올라오죠.
아, 다 왔습니다. 일 승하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칠
팔 년간의 기다린 그 일 승을 해서
취재!
이 대 일 김대엽 한 발 따라갑니다.
네, 막기 진짜 어려운 공격 중에 하나였는데 아, 쉬지 않고 우주관문의 예언자 그리고 공허까지 무엇보다 병력을 추적자 위주로 찍었다는 것은 그러니까 오기 전부터 추적자를 눌러놨거든요.
와, 네, 그렇죠.
충분히 박령우의 이런 수를 읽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와, 이게 김대엽이에요.
네.
처절한 몸부림 속 안에는 간절함이 숨어 있습니다.
네, 한번 맞고 나가겠다라는 이런 계산까지도 김대엽 선수 머릿속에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그 유닛의 중심이 추적자였고요. 네, 좋은 타이밍을 김대엽 선수가 잘 만들어냈고 전투나 공격 타이밍 이런 것들을 두려워하면은 김대엽 선수에게는 승리 없습니다. 근데 이 삼 세트에서 드디어 김대엽 선수가 아, 활발한 그리고 정말 활동적인 경기 운영, 능동적인 경기 운영으로 한 세트 따냈습니다.
네, 아, 이 대 영에서 심리적으로 압박 분명히 받았을 거예요. 근데 그런 거 필요 없다. 이 무대의 중요성을 내가 잘 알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꼭 승리를 해야겠다는 그 간절함, 그리고 그 처절함, 결국에는 이 대 일까지 따라 붙었습니다.
음.
자, 다전제 그 장점이라고 하면 이런 거예요. 또 흐름을 가져오면은 또 한 발 또, 또, 또 가면은 이 대 이까지 만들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상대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네, 무엇보다 박령우 선수도 기존의 울레나에서 승리를 따냈던 그런 빌드와는 조금은 다릅니다. 네, 패턴 자체는 달랐지만 김대엽 선수의 호수비에 맡겨버렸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 세트가 궤도 조선소라면 타이스코어를 만들기 굉장히 최적의 전장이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김대엽 선수가 많이 긴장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지금 휴식 시간을 좀 요청을 했는데 잠시 휴식 시간 안에서 박령우 선수 역시 마인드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음. 네. 아, 김대엽 선수가 약간 분명히 이번 삼 세트에서는 일, 이 세트와 다르게 좀 손이 많이 풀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예.
네, 수비를 굉장히 또 잘했고 그 이후에 바로 상황 판단 능력이 아주 뛰어난 김대엽 선수였습니다.
네.
분명히 다릅니다. 이제는 김대엽 다른 길을, 다른 게임을 보여줄 준비를 아, 사 세트부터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궤도 조선소, 네, 충분히 김대엽 선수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와.
이 이 대 따라 붙으면 예, 이러면 김대엽 선수가 지금까지 박령우 선수가 가졌던 그 기세를 완전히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예.
아, 그 막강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는 이 박령우 선수를 상대로 이 김대엽 선수의 모습까지 보였고요. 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프로게이머 임요환 선수까지 황제의 유산 그 박령우 선수를 응원해 주기 위해서 또 임요환 선수가 나왔습니다.
네.
화이팅까지 해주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 깊은 모습이에요.
자신이 십오 년 전에 섰었던 그 무대.
그 무대죠.
그렇죠.
근데 유대현 해설도 그 무대와 연관이 있었대요.
어, 그래요?
네. 아, 그때 이제 한빛소프트배 네, 스타리그였는데 그때도 테란이 세 명이 올라왔어요.
예. 네.
아.
그때 임요환 선수와 저와 이훈재 선수가 올라왔었거든요.
네. 어.
네.
네, 근데 이...
그래서 자신을 지칭하기론 나는 이신형이다.
<laughs>
아. 라는 말을 앞선 그 경기 전에.
네, 아 이거 뭐 우리끼리 하는 얘기를 가지고 이렇게 네, 공론화합니까?
<laughs>
박진영 해설, 예, 예.
아, 박진 해설도 또 와주셨고요.
네네,
그러니까 오늘 이 무대는 진짜 잔치처럼 펼쳐지고 있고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지셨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네. 아, 박진영 해설이 저희에게 또 이렇게 커피도 주시면서 아, 정말 아, 바람직한 동생이에요.
네. 네. 멋진 무대 만들어 달라고.
예, 정말 고마운 동생이고요.
네. 사회생활 굉장히 잘한다는 그 동생.
네, 아 그리고 요즘 뭐 해설도 아주 물이 올랐더라고요.
자, 그렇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아, 진짜 지금의 경기로 다시 들어가서 말씀드리면 김대엽 선수와 그리고 박령우 선수가 이 대 일 상황에서 올레나까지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번째 전장에 마주치는 두 선수, 그리고 양 해설이 그 중요한 전장을 대도전 선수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단 말이에요.